해군사관학교 78기 2020학년도 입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입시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해군사관학교는 학교장 추천 전형을 최초로 시행을 했고, 고교 학교장 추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서류 제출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서류 제출과 관련해 가지고서 전형 일정을 꼼꼼히 챙겨서 준비를 잘 해야지만 제대로 입시를 치를 수가 있습니다. 입시 일정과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원서 접수 및 1차 시험과 관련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특히 고교 학교장 추천 제출 서류 유의할 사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2차 시험 및 정시, 이어지는 합격자 발표, 이 순으로 전체 일정을 안내하겠습니다. 원서 접수 및 1차 시험 부분입니다. 6월 21일서부터 7월 1일 월요일까지 원서 접수 기간인데, 이 원서 접수 기간이 갖는 의미가 다른 사관학교는 그저 온라인으로 원서를 접수하는 것입니다만은 해군사관학교만큼은 이 시기가 다름 아닌 자기소개서 입력 기간입니다. 특히 여기서 학교장 추천 전형만 예년에는 자기소개서를 입력했는데, 이번에는 모든 전형이, 여기서 말하는 모든 전형은 특기자 전형 4가지, 유공자 전형, 고른기회 전형, 어학특기자 전형, 재외국민 자녀 전형, 이 4가지는 물론이고 학교장 추천 전형 그리고 일반 우선 선발 전형에 해당합니다. 정시 전형은 해당이 안 돼요. 정시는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자동으로 일반 우선 선발이 안 됐을 때 넘어가는 전형이기 때문에 정시 전형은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쨌든 모든 전형에 해당하고 여기서 원서 접수 기간과 자기소개서 입력 기간이 일치한다는 거죠. 6월 21일서부터 자소서 입력 기간이기 때문에 6월 초가 되기 전에 이미 자소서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3월 중순이기 때문에 4, 5, 6 불과 두세 달 정도밖에 남지 않는 시기입니다. 그저 자소서를 대충 이렇게 입력해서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학교장 추천은 고1, 고1 때 학교 생활부와 연관해가지고 얼마나 자신이 군적성에 맞는 거고, 그리고 국가관 안보관을 철저히 가지고 있고 군 관련되는 활동이라든지 특히 해군사관학교에서 원하는 해양해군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 이러한 전반적인 부분 것과 연동해서 자소서를 정말 신중하게 잘 준비해야 됩니다. 자기소개서는 다른 사관학교와는 달리 해군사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는 바로 평가 항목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자소서 입력 기간이 끝나고 원서 접수가 끝나면은 비교과 평가 서류 및 학교장 추천자 명단 제출, 이 부분이 있습니다. 비교과 평가 서류에는 뭐가 있고 학교장 추천 명단 제출은 도대체 무엇이냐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 것은 나중에 해군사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만 따로 집중해서 제가 영상 강의를 촬영할 예정입니다. 그 부분을 통해서 자세하게 전달은 하겠습니다. 자, 비교과 평가 서류 및 학교장 추천자 명단 제출이 6월 21일서부터 7월 19일까지입니다. 즉 원서 접수와 동일하게 시작을 해서 원서 접수는 7월 1일 날 종료가 되고 자소서 입력도 7월 1일까지 종료가 됩니다. 그런데 7월 1일서부터 7월 19일까지 바로 비교과 평가 서류 및 학교장 추천자 명단 제출 기간은 계속됩니다. 이 기간 동안에 비교과 평가 서류를 제출해주고 학교장 추천자 명단을 제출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시기에 또한 수험생들은 다른 일반 우선 전형, 특별 전형들은 관계가 없지만은 고교 학교장 추천 대상자분들은 자기소개서 이와 같은 수정 기회를 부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7월 1일까지 입력을 하고 닫히는 부분 것은 일반 우선 전형들이고, 닫히지 않고 다시 열어가지고서 자기의 자소서를 수정할 수 있는 기간이 7월 1일서부터 7월 19일까지 대략 20일 정도의 기간을 더 주는데, 결국은 학교장 추천 전형 기준으로 보면은 6월 21일서부터 7월 1일까지를 포함해서 7월 19일까지가 자소서 입력 및 수정 기간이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에 집중적으로 물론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그 전에 미리 자소서 초안과 어느 정도 완결본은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고, 기말고사 기간과 중복되어 있다는 점도 있고, 그리고 1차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미리 자소서는 완결을 해야 되고, 가능한 6월 21일서부터 7월 1일 사이에 자소서 입력과 동시에 완결이 될 수 있는 정도로 하고, 여기서 수정하느라고 많은 시간을 1차 서류에다가 빼앗기는 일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은 왜 1차 필답 시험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대망의 시험일이 바로 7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즉, 이 시험이 중요한 부분이지, 물론 자소서라든지 비교과 평가 서류 및 학교장 추천자 명단 제출도 매우 중요한 자료입니다만은 미리미리 준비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절대 6월 21일서부터 7월 19일 사이, 이때 수정기간이라고 해서 여기에 너무 몰두하다 보면은 7월 27일 1차 시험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1차 합격자는 8월 6일 날 발표를 해줍니다.
여기서 비교과 평가 서류 및 학교장 추천자 명단 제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고교 학교장 추천 제출 서류 유의할 사항인데, 학교장 추천서 이 부분이 5부입니다. 양식을 제가 간단하게 안내할 겁니다. 그래서 그 양식을 확인하고 학교장이 직접 추천하는 것이 맞습니다. 실제 학교 현장에서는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담당 교사가 작성을 하고 학교장이 그 서명을 하는 이와 같은 상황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가능하면은 해당 학교 선생님들께서는 교장 선생님한테 부탁해서 교장이 직접 추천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길 바라고, 많은 선생님들이 또 학원으로 연락을 와서 학교장 추천서 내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또 어떤 쪽으로 썼을 때 해군사관학교에서 좀 선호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일선 현장에 계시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제가 필요한 부분 것의 답변은 많이 드립니다만은, 가능하면은 직접적으로 교사가 그 학생을 관찰했고 그 내용이 학교장에게 전달됐고 전달받은 학교장은 그것을 기반으로 해가지고서 추천을 해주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추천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5부를 작성을 해서 해군사관학교 홈페이지 양식에서 다운로드해서 작성한다. 다음 추천자 명단입니다. 명단은 한 부를 작성을 해가지고 전자공문을 통해 해군사관학교로 발송합니다. 제출기한 7월 19일까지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학교장 추천서와 그리고 추천자 명단에 대해서 미리 확인을 좀 하고 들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전형별 분석 가서 학교장 추천 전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할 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은, 먼저 비교과 서류 제출 부분입니다. 이 비교과 서류 제출에 학교장 추천, 그리고 고등학교 전학년 학교생활기록부 5부, 그 다음에 봉사활동 확인서, 이것이 비교과 평가 서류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학교장 추천서 부분 것은 어떤 식으로 양식이 되어 있냐면은, 학교장 추천 사유, 학교장 추천 사유는 1000자 이내로 개조식으로 작성 가능, 개조식으로 기술 가능. 이 개조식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좀 의아해하는데, 무조건 서술식으로 쭉 쓰는 것이 아니라 항목별로 이 학생의 장점 1, 장점 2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outlining, 개요 잡기식으로 작성하는 방식, 이것이 바로 개조식입니다. 그래서 개조식 작성도 가능한 부분이고, 오히려 군대에서는 이와 같은 개조식 작성을 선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장 추천서의 양식을 보고서 이 기준에다가 맞춰주면 되는 부분이 비교과 서류 제출이고, 말씀드렸듯이 비교과 서류 제출에는 학교장 추천서 말고도 고등학교 전학년 생활기록부, 단 졸업생은 전학년 생활기록부고 고3들은 2학년 2학기까지의 생활기록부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봉사활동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비교과 평가 서류를 제출해 준다는 내용이고, 학교장 추천서를 접수를 하고 추천자 명단에 대한 전자공문 제출, 이 부분 걸 아까 얘기했는데 바로 이와 같은 양식입니다. 해군사관학교 고교 학교장 추천 전형 공문서식인데 고등학교 명칭이 위에 들어가고 추천자 누구누구 2명을 추천하게 돼 있습니다. 해군사관학교는 졸업생 포함해서도 2명입니다. 육군사관학교는 재학생 2명, 졸업생 1명에서 최대 3명까지 추천합니다만은 해군사관학교는 졸업생 포함해서 2명을 이와 같이 추천을 해서 전자공문으로 전달하는 부분이죠. 그러면은 이런 내용을 알고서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일정을 고교 학교장 추천 제출 서류 유의할 부분 거 말씀드렸고, 이 부분은 나중에 학교장 추천 전형을 통해서 집중적으로 또 전달하겠습니다.